제가 대표님 또 학원을 사진으로 봤잖아요. 와, 진짜 좀 많이 충격을 좀 받았어요. <laughs> 다른 의미로. 천안에 정말 다 무너져가는 그 천, 천구백칠십 년도 정도인가? 팔십 년도에 지어진 그 아파트 아, 앞에 있는 그 상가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개인 순수익을 올리셨잖아요.
네.
얼마 정도 버셨죠?
어, 제가 현금만 거기서 팔억을 모아서 exit하고 나왔고, 아, 평균, 어, 처음부터 계속 그렇게 번 건 아니지만 평균 한 천에서 천오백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네. 월에요?
네, 순수익.
순수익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순수익.
와, 그럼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성과인데.
음.
그래가지고 대표님 그 주변에 있는 학원장 분들께서도 대표님한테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단순히 봤을 때 이 대표님이 뭐 단순히 교재가 달라서 뭐가 달라서 이것만으로는 대표님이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성공 요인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네.
분명히 그거 말고도 대표님이 살아온 뭐 인생이라던가 아니면 그 전에 쌓아왔던 나의 그 가치라던가 아니면 그 전에 쌓아왔던 나의 그 가치관이라던가 이런 생각들이 다 복합적으로 이끌어져 가지고 그런 성과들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대표님 본인이 진짜 스스로 생각하실 때는 진짜 대표님이 거기까지 갈 수 있었던 성공 요인이 뭐라고 좀 생각하시나요?
네. 음, 지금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엔 솔직히 몰랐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스토리 세일즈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환경 자체가 되게 뭐 이렇게 풍요롭고 뭐 이렇게 가정이 안정적인 데서 자라지 못하다 보니까 늘 고민이 많았어요.
음, 네.
고민이 많았고 생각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남들과 나는 이렇게 같지 않을까, 평범하지 않을까라는 기반, 그러니까 생각의 기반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바라볼 때 뭔가 다른 애들하고 다른 아이들에 대해서 큰 선입견을 많이 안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항상 질문을 던졌어요. 제가 저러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도 다들 뭐 잘 가르치고 싶다, 아이들 실력 이제 놀, 어, 올리고 싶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저는 약간 집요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영어를 뭐 잘 가르친다, 영어를 잘하게 한다, 뭐 실력이 올라가서 성적이 높아진다라기보다는 전 제가 이제 한국에서 독학으로 영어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이거를 해낼 수 있다라고 믿었고 이거를 나와 내 품에 있는 이 시간 안에서 최대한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게 저의 목표였어요.
음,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항상 목표를 말을 해줬어요.
음,
영어는 정말 좋은 도구다. 정말 좋은 도구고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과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은 기회에 있어서 폭이 다르다는 걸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게 단지 애들이 공부를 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는 진심으로 그걸 믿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저도 모르게 동기부여를 했고 그래서 이제 약간 아이들의 롤모델이 됐어요.
네.
아이들이 이제 어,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요.
음,
또 선생님 같은 여자가 되고 싶어요. 이제 뭐 심지어 어머니들까지. 근데 그거를 제가 세팅을 해놓고 시작한 건 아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저의 어떻게 보면은 안 좋았던 배경이죠. 가난한 삶이라던가 이렇게 희망이 <laughs> 보이지 않던 삶이라던가 그런 저의 되게 어두운 스토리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잘 안 헤어져요.
음.
전 머리가 나쁜가 봐요 하면 나는 아이큐가 백삼이야. 넌 나보다 높을 거야.
네.
하자. 뭐 이런다든지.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 불화로 힘들어하면은 선생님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 아빠가 이제 별거를 하셨어.
네.
그래서 엄마 선생님도 되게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힘들었어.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죠.
네.
네가 지금은 운전자의 역할을 할 수 없지만 결국 너도 뒷자리에서 운전자의 역할로 가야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처럼 어릴 때 뒷좌석에 앉아서 불안함을 느끼는 건 이해하지만 결국은 네가 뒷좌석에 계속 앉아 있으면 안 되고 너도 언젠가 운전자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지금부터 너를 만들어 가야 된다.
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음. 아, 네.
어, 아이들한테.
맞아요. 어제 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어제 저희가 또 그 일타 강사 그 영상을 봤잖아요.
음, 네.
아, 무슨 차이인지 그 전까지는 내가 안 보였는데 갑자기 또 보이기 시작했어요.
음,
이 단순히 그 사람들보다 더 잘 가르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맞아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일타 강사가 됐는지를 보면은 와, 진짜 애들의 입장에서 애들이 지금 어떤 심리를 다 가지고 있는지, 어떤 심리 변화를 가지고 있을지, 얘네가 뭘 고민하고 있을지, 얘네가 진짜 나중에 내 나이 정도 가면서 어떤 고민들을 할지, 그런 것들을 다 세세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자신의 스토리를 거기다 녹여가지고 자신의 생각이나 애들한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오히려 그 단순히 공부를 가르치는 것보다 진짜 인생을 가르친다는 느낌을 어제 좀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음, 음.
그 영상을 보면서. 와, 그래가지고, 예.
맞아요.
이게 단순히 학원, 그러니까 강사라는 직업이 단순히 애들한테 스킬적인 부분이나 뭐 점수적인 부분이나 이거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사실 이건 강사 말고도 선생님도 똑같고 모든 업종에서 이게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고객한테 단순히 이 물품이나 기술만 딜리버리하는 게 아니라 그 이외에 고객을 진짜 도와줄 수 있는 뭔가를 딜리버리 해야지만 꾸준하게 롱, 그 long-term game으로 갈 수 있고 꾸준하게 사람을 흡인시킬 수 있고 그게 입소문이 나가지고 진짜 많은 사람들을 좀 이렇게 흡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근데 그거를 하기까지 대표님이 아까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스토리 세일즈를 할 줄 알아야 된다.
네. 음,
이게 진짜 갑자기 딱 꽂히네요, 저도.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인생이 평탄한 게 늘 좋지만은 않아요.
네.
제가 아이들한테 항상 그 얘기를 해요. 어, 특히나 이제 좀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뭐, 제가 만났던 가장 안타까웠던 아이는 엄마 아빠가 이혼하셨는데, 어, 별로 아름답지 않게 이혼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남자아이가 떨렁 남겨졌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오셔서 그 아이들을 돌보는데 아빠는 중국 출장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했어요.
네.
너 지금 이 순간이 절대 끝나지 않을 것 같지? 근데 이 순간도 다 지나간다고. 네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음,
그러니까 포기한다는 게 네, 네 삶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은 네가 주도권이 없지만 네가 주도권을 잡는 순간 네가 포기했던 삶에 대해서 넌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고.
음,
그래서 너 자신에 대한 포기만 안 하면 이 시간도 지나간다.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저는 학원 다닐 때 왜 대표님 같은 <laughs> 그런 강사분을 본 적이 없는지 제 머릿속에 기억에 남지 않는 걸 보면은 전 단순히 거기를 놀러 가고 친구 만나러 가고 약간 공부만 이렇게 배우러 갔던 경험밖에 <laughs> 없는 것 같아서 아, 어떻게 보면 진짜 누구한테 배우냐, 진짜 누구를 선택하냐가 진짜 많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네요, 애들한테.
<laughs> 음.